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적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의 사업 현황, 주가 전망, 그리고 앞으로의 변화와 전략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이키는 1964년 필 나이트와 빌 보어만이 설립한 미국 기업으로 1971년 브랜드명을 나이키로 바꾸고 1980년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전 세계적으로 신발, 의류, 액세서리, 스포츠 장비를 생산 판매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나이키의 핵심 사업은 러닝, 농구, 축구, 테니스, 골프, 피트니스 등 다양한 스포츠 카테고리의 신발과 의류이며 최근에는 직접 판매와 디지털 플랫폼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나이키는 여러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2024년 주가는 약 30% 이상 하락했고 2025년 3분기 실적에서 매출이 전년 대비 9% 감소한 113억 달러를 기록하며 실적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등 주요 시장에서 수요가 둔화되고 경쟁 브랜드인 아디다스, 룰루레몬, 호카, 온러닝 등이 빠르게 성장하며 시장 점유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는 혁신적인 신제품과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재도약에 나섰고 룰루레몬은 신발과 남성 의류로 카테고리를 확장하며 나이키의 핵심 영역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호카와 온러닝은 러닝화 시장에서 빠르게 입지를 넓히며 젊은 소비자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이키의 실적 부진과 주가 하락에는 단순히 경쟁 심화만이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직접 판매 전략에 집중하면서 기존 유통 파트너와의 관계가 소원해졌고 이로 인해 매장 진출이 줄어들며 경쟁사의 시장을 내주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또한 신제품 혁신이 부족해 기존 스테디셀러에 과도하게 의존하며 트렌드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재고가 쌓이고 할인 판매가 늘어나면서 마진 압박이 심화됐습니다. 하지만 나이키는 위기를 기회로 삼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신임 CEO 엘리엇 힐은 나이키의 전통적 강점인 혁신, 운동선수 중심의 제품 개발, 리테일 파트너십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힐 CEO는 Win Now 전략을 통해 러닝, 트레이닝, 스포츠웨어, 조던 브랜드 등 핵심 카테고리에 집중하고 신제품 개발 속도를 높여 트렌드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직접 판매와 함께 유통 파트너와의 협력도 다시 강화해 매장 진출을 늘리고 소비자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재고 정상화와 마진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나이키는 디지털 플랫폼과 데이터 기반 마케팅, 인플루언서 협업, 사회적 이슈와 연계한 브랜딩 캠페인 등으로 젊은 소비자층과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DTC 채널의 마진이 높고 디지털 고객의 평생 가치가 3.5배 이상 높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DTC 전략은 나이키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중국 등 신흥시장에서의 회복과 여성용 스포츠웨어, 디지털 피트니스 등 새로운 카테고리 확장도 중요한 성장 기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증권가와 애널리스트들은 나이키의 단기 실적 압박과 주가 변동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브랜드 파워와 혁신 역량, 새로운 리더십 변화를 바탕으로 회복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5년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 주가는 74에서 102달러 수준이며 낙관적 전망에서는 120달러 이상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7달러 지지선을 테스트한 뒤 재고 정상화와 마케팅 효과가 나타나면 80달러, 111달러까지 반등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2026년에서 2030년에는 점진적 회복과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2030년 목표 주가는 96에서 170달러, 낙관적 전망에서는 200달러 이상까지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나이키의 장기 성장 가능성은 브랜드 파워, 글로벌 네트워크, 혁신 역량에 기반합니다. 2035년 목표 주가는 121에서 231달러, 2050년에는 165에서 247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다만 실제 주가는 실적 회복, 경쟁 심화, 글로벌 경제 환경 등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키는 여전히 젊은 층에서 가장 선호되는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히고 있으며 트렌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한다면 신생 브랜드의 도전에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이키가 재도약하려면 제품 혁신, 디지털 플랫폼 강화, 유통 파트너십 확대, 비용 효율화, 신흥시장 공략, 그리고 혁신 중심의 조직 문화 확산이 모두 필요합니다. 특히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투자, 소비자 피드백을 반영한 신속한 제품 개발, 강력한 스토리텔링과 감정적 연결을 통한 브랜드 이미지 강화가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나이키는 단기적으로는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브랜드 파워와 혁신 역량을 바탕으로 중장기적으로는 주가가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앞으로 나이키의 변화와 성장, 그리고 경쟁 구도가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